버스는 출발점과 종착점이 있다. 중간중간에 많은 정거장도 있고 사람들도 계속 바뀐다. 어떤 사람은 여유롭게 경치를 감상하고, 어떤 사람은 휴대폰에 빠져 있고, 어떤 사람은 눈을 감고 있다. 편안함을 위해서는 좌석이 필수. 어떤 사람은 타자마자 빈자리가 있고, 어떤 사람은 다 앉아 있는데 혼자만 서 있다. 다른 자리는 계속 비는데 내가 서 있는 앞자리만 요지부동. 오늘도 나는 버스를 타고 간다. 신바람 이박사였습니다.